<laughs> 이거 뭘 해야 돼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장의 이유식입니다. 오늘 소개할 재료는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가 대표적인 구황작물이잖아요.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포만감 높은 음식으로 생각하시는데, 사실 감자는 철분, 마그네슘, 칼륨 이런 무기질도 엄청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비타민 C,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한국인에게 부족하다고 알려져 있는 비타민 B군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비타민 C의 경우에는 열을 오래 가하면 파괴되는 성질이 있는데, 감자는 전분이 비타민 C를 감싸서 오랫동안 열을 가해도 비타민 C가 거의 파괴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식재료 아닙니까? <laughs> 아이들에게 뿐만 아니라 성인들에게도 이보다 더 완벽한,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는 식재료는 단언컨대 아마 거의 없을걸요? <laughs> 오늘 감자를 가지고 만들어 볼 이유식은 바로 감자 퓨레입니다. 감자는 감자만으로도 매우 훌륭한 간식이죠. 그리고 소고기죽에 감자 퓨레를 섞어서 감자 소고기죽도 만들 거예요. 감자 퓨레 지금 시작합니다. 감자가 <laughs>
감자를 흐르는 물에 잘 씻습니다. 숟가락으로 감자 껍질을 벗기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저는 아무리 해도 안 벗겨져요. 저는 그냥 감자칼 쓰겠습니다. 참 쉽죠? <laughs> 아, 흐르는 물에 감자를 깨끗이 헹구시고요. 음, 대충대충 썰었습니다. 어차피 다 으깰 거라서 익히기에 좋게만 썰었어요. 전자레인지용 찜기에 물 백 밀리리터 넣고 십 분간 익혔습니다.
푹 익었어요. 십 분 정도 하면 이거를 체에다 넣고 으깬다고 생각하시고 으깨면 이게 푹 익었기 때문에 내려가거든요, 감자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안 그러면 감자가 뭉쳐 있을 수 있거든요. 최대한 으깬다고 으깨도 뭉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체에 걸러주면 이렇게 보드랍게 나옵니다. 이거 언제 하고 있냐 이건? <laughs> 채가 더 엉성한 걸로 해야 되나 봐. 아예 큰 걸로 하면 안 되나? 제가 해보니까요, 저는 약간 요 작은 걸로 했는데 그 일반적인 거 있죠. 그 비빔면 끓여 드실 때 쓰시는 그런 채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촘촘해가지고.
끓인 물을 같이 해서 해야겠다. 얘네가 내려갈 생각을 안 해. 수염이 됐어. 수염. 이게 퓨레가 아니라 mashed 같아. 그치? 어, 저 밑에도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뻑뻑하잖아. 이거, 이거. 자, 감자 퓨레가 완성됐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거 이렇게 먹이면 됩니다. 큐브에 담을 거예요. 간식으로 떼가지고 자연 해동 시켜가지고 주면 되거든요. 좀 엉성한가요? 자, 이건 닫고요. 오늘 먹을 만큼만. 됐나요? 자, 이제 남는 걸 어떻게 하느냐. 어른들을 위한 간식입니다. 저울 주세요.
감자와 버터의 비율은 약 일 대 십. 저는 감자 이백 그램과 십 그램짜리 버터 두 개 넣었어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려서 버터를 녹여주고 냄비에 옮겨 담습니다. 우유는 백 밀리리터 정도 넣었습니다. 어른들 먹을 거니까 소금 약간 넣고 설탕도 한 숟가락 넣습니다.
설탕 한 숟갈. 아, 실패인가. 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나봐. 어른들을 위한 감자 퓨레였는데 감자 스프가 돼버렸네.
<laughs> 감자 스프도 맛있을 거예요. <laughs> 근데 우유도 같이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됐던 거 아닌가요? 어쨌든 완성입니다.
아, 음, 영혼까지 뜨거워지는 맛이에요. 아, 진짜 맛있는데요? 맛있는 것도 먹었으니까 힘내서 감자 소고기죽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수박 주스 아니고요, 딸기 주스 아니고요, 석류 주스 아니고요, 다진 소고기 사십 그램과 생수 이백사십 밀리리터를 붓습니다. 뭉치지 않게 잘 저어주고요. 냄비가 화가 나기 전에 미리 준비한 밥죽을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감자 퓨레도 넣어요. 타지 않게 잘 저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참 쉽죠?
감자 소고기죽과 감자 퓨레가 완성되었습니다. 간식까지 만들고 나니까 뭔가 뿌듯한데요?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많아질수록 아가에서 사람으로 되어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사실 갓난아기 땐 사람 같지가 않잖아요. 먹고 자고 싸고 울고 먹고 자고 싸고 울고 하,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되니까 웃기도 하고 뒤집고 기어다니고 이것저것 물고 빨고 탐색하면서 심지어 내가 해준 음식도 먹다니, 이 맛에 육아를 하는 걸까요? 다음 시간엔 더 다양한 이유식과 간식을 소개할 수 있도록 저도 힘내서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다양한 의견 주시면 정말 저희 채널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쓴소리도 좋고 칭찬도 좋고 많은 소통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거겠죠? 간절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자, 그럴 때는 특식 감자 퓨레를 먹어. 맛이 아예 다를걸? 무슨 맛이야 이게? 어? 건강한 맛? 그리고 아빠가 다시 줄 때 더 먹을 거면 입을 벌리고 안 먹을 거면 벌리지 마. 어? 먹을 거지? 아, 입 엄청 크게 벌리네. 음.